안녕하세요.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장기간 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지난 1.3 대책 발표 이후 내리막길에서 가격 변동률이 우왕좌왕하는 분위기입니다. 서울이 포함된 규제지역 해제 이후 급급매나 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국지적 매수 문의가 늘었지만 매수와 매도 사이의 가격 간극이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 수요자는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도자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거래에 나서면서 실제 계약으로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근 1년 동안 매물이 적체된 만큼 고금리 환경을 고려할 때 거래 체결을 통해 매물이 해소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유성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3, 지난주 대비 0.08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87.8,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전시 유성구 전체 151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289개로 지난주 대비 51개 감소하였습니다. 12개 단지에서 매물 13건이 가격을 올리고 37개 단지에서는 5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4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전민동, 나래의 108동 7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6억에서 3.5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전민동, 세종의 101동 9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45억에서 2.6억으로 0.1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전민동, 엑스포 1단지의 107동 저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5억에서 4.1억으로 0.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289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57개, 10.85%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2277개, 69.23%, 동일 매물은 53개, 1.61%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5.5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786개, 23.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800개, 54.73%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01개, 3.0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1.35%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전시 유성구 151개 아파트 단지에는 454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34개 평형에서 29.52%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1.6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9.9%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전시 유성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대동 대전 아이파크시티 2단지 평당가가 3,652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도룡동 스마트시티 2단지 주상복합 평당가가 3,597만원으로 2위, 도룡동 스마트시티 5단지 주상복합 평당가가 3,564만원으로 3위, 도룡동 도룡SK뷰 평당가가 3,536만원으로 4위, 이어서 도룡동 도룡로덴하우스, 가정동 도룡포레미소지움, 상대동 대전 아이파크시티 1단지, 장대동 세이빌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